란이쌤의 동화 맛집.
친구들, 안녕하세요. 동화가 맛있는 란이쌤의 동화 맛집이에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맛있게 먹어볼 동화, 맛있게 들어볼 동화, 동화를 듣기 전에 짜잔! 선생님의 의상을 보고 오늘 주인공 친구를 한번 맞춰보세요. 이 친구는 조류예요. 하지만 아쉽게도 하늘을 날 수는 없대요. 새는 새인데 하늘을 날 수 없다고요? 그래요. 이 친구는 하늘을 날지 못하지만 바다에서 수영을 아주 잘한대요. 먹이로는 작은 물고기, 새우 이런 친구들을 먹는데요. 다리가 짧아 보여서 걸을 때는 뒤뚱뒤뚱 뒤뚱뒤뚱 이렇게 뒤뚱거리며 걷고요. 추운 곳에서 사는 친구예요. 전 세계에서 이 친구의 다양한 종류가 모두 18가지가 있대요. 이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펭귄! 남극의 신사, 검정 하얀 털옷을 입고 있어서 꼭 신사들의 턱시도를 입은 것 같아서 남극의 신사라고 불러요. 이 남극의 신사 펭귄. 오늘은 이 펭귄 친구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펭귄 이야기도 듣고 색종이로 펭귄 친구도 같이 접어봐요. 그럼 동화 들을 준비됐나요? 남극으로 출발! 추운 남극에 펭귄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아빠 펭귄, 엄마 펭귄, 그리고 아기 펭귄이 살고 있었지요.
삐삐삐삐, 아빠, 아빠, 배고파요.
우리 아기가 배가 고픈가 보구나. 그럼 우리 먹이를 구하러 가볼까? 자, 아빠 따라 빨리 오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나도 아빠 따라 물고기를 많이 잡을 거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아기 펭귄이 뒤뚱뒤뚱 걷자 엄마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아니, 아가야, 왜 뒤뚱거리고 걷니? 똑바로 걸어야지.
엄마, 어떻게 하면 똑바로 걸을 수 있어요?
우리 아기가 똑바로 걷고 싶으면 이 엄마를 따라서 걸으면 된단다. 자, 엄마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어때? 이렇게 말이야.
엄마, 그런데 엄마 뒤뚱거리는 거 <laughs> 저랑 똑같은걸요?
뭐? 내가 뒤뚱거린다고? 이상하다. 다시 한번 걸어봐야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엄마, 엄마! 이거 보세요. 눈밭에 찍힌 엄마 발자국.
어? 어머나, 정말 나도 뒤뚱거리며 걷는구나.
<laughs> 난 아무래도 엄마를 닮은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우리 아기는 엄마를 닮았지.
무슨 소리야? 우리 아기는 이 아빠를 닮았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엄마, 아빠 모두 닮았어요. 우리는 뒤뚱거리는 펭귄 가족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펭귄 가족은 다정하게 얼음 위를 걸어갔대요. 나는요, 남극의 신사 뒤뚱뒤뚱 엄마 아빠 닮았지. 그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를 쏙 빼닮았죠. 펭귄 친구도 뒤뚱거리는 모습이 엄마 아빠 닮았대요. 오늘은 그래서 색종이를 이용해 펭귄 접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거예요. 색종이와 눈알 스티커 준비됐나요? 눈알 스티커가 없는 친구는 예쁘게 펜으로 그려주면 돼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종이접기 시작해봐요. 검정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서 반을 접어줍니다. 자, 세모가 되었죠? 펼쳐서 반대편에도 세모를 만들어주세요. 세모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뒤집어서 비스듬한 세모를 만들어줍니다. 세모가 겹치지 않게 비스듬한 세모 색깔이 두 개가 나와요. 그리고 윗부분을 이렇게 내려줘요. 자, 이게 펭귄 얼굴이 되고요. 부리가 될 거예요. 자, 뒤집어서 자, 이쪽 친구를 이 선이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맞춰줍니다. 반대편 친구도 역시 가져오세요. 그러면 색깔 친구가 V가 되게 될 거예요. 색깔 친구가 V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친구를 다시 이렇게 밖으로 빼줄 거예요. 세모가 튀어나올 수 있게. 자, 반대편 친구도 세모가 튀어나올 수 있게 이렇게 반으로 빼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뾰족한 친구는 머리 부분이 너무 뾰족하면 펭귄 같지가 않아서 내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돌려서 펭귄 눈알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자, 눈알 스티커를 한 개, 두 개. 그리고 예쁘게 멋지게 이렇게 날개 넥타이를 매주면 펭귄 완성! 날씬한 펭귄은 먼저 세모 친구를 만들어주세요. 자, 반 접어서 세모 친구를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게 작은 세모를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날개를 만들어 줄 건데 날개는 완전히 다 내려오지 않고 비스듬하게 겹쳐서 이게 날개, 이게 배 부분이 될 거예요. 반대편 쪽에도 역시 날개를 내려주세요. 자, 그리고 얼굴 부분을 접어줄 건데 얼굴 부분은 한 2, 3cm 정도 떨어뜨려서 이렇게 꺾어주세요. 자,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꺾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를 이렇게 밖으로 부리를 빼면 이 얼굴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눈알 스티커를 하나 붙여볼까요? 이 친구도 눈알 스티커를 예쁜 걸 골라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하나, 둘. 또 나비 넥타이도 하나 이렇게 달아줄까요? 나비 넥타이. 그러면 멋진 남극의 펭귄 완성!
귀여운 펭귄, 날씬한 펭귄, 펭귄 친구를 이렇게 두 가지로 접어볼 수 있어요. 너무너무 쉽다고요? 다음엔 선생님이 더 재밌고 조금 더 어려운 종이접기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하니까 말이에요. 추운 겨울날 생각나는 귀여운 친구 바로 펭귄 이야기로 함께 해봤어요. 날씨가 추워도 친구들 건강하게 다음 주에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그때까지 친구들 모두 건강히 안녕!
아이, 진짜. 다음 이야기는 또 언제 나오는 거야? 아이, 정말. 지돌이 너는 성격도 급하다. 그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누르면 더 쉽게 만날 수 있어. 친구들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야, 그럼 나 빨리 구독하러 갈래. 가야겠다. 같이 가.